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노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요, 울산에서 중식집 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께서 한번 식사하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구독자분 식당을 한번 놀러 가볼 거예요. 연화라는 곳이고요. 한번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게 앞에 다 왔어요. 갑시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 가게 안에 연화에 들어왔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많이, 무작정 많이보다는 이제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거 좀 다양하게 먹어볼게요. 제가 어제 술을 먹었으니까 오늘은 일단 짬뽕 무조건 먹고 요리류랑 간단하게 한번 먹어보면 될 것 같네요. 밑반찬은 양파, 단무지. 아, 아, 이 이름, 이름이 생각 안 난다. 이거 쌍, 쌍, 쌍지 그 뭐식인데? 아닌데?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이거 맛있다. 와. 와. 제가 어제 술을 먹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와, 이거 해장으로 진짜 대박이겠다. 그 해산물 냄새도 확 안 나고 되게 깔끔하고 되게 칼칼하고 되게 진해요, 국물이. 크림새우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하나만 더. 여러분, 이거 나오면 먹으려고 했는데 못 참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크림새우 진짜 맛있네요.
소스 맛있죠?
네, 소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짜장면 짬뽕 나왔어요. 짜장면. 얘네도 그냥 먹을게요. <laughs> 못 참겠다. 아, 면 불기 전에 진짜 제대로 한 입 먹어야 돼. 아, 미쳤다.
그 짜장면 먹을 때 소스에서 단맛이 많이 안 나서 기름진 맛도 많이 안 나고 깔끔해요. 되게 맛있어. 볶음밥. 아 맞다. 요것도 보여드려야지. 탕수육. 네.
이거는 멘보샤 소스고요.
네.
이거는 중화 비빔밥인데 한번 드셔보시라고 준비했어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중화 비빔밥이요?
네, 중화 비빔밥.
어, 감사합니다. 제육덮밥 같이 생겼다. 탕수육 먹어보겠습니다. 음. 막 찹쌀탕수육처럼 막 쫀득쫀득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고기 자체가 엄청 커서 그 씹을 때마다 고기 향 싹 올라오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건? 치킨 냄새 난다고 해야 되나? 되게 어쨌든 맛있다는 뜻인데 치킨 냄새 이런 것도 나요. 음. 소스에는 피망이 들어갔나? 피망 맛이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음. 이게 진짜 두툼해요, 고기가. 와, 아, 새우 있다. 일단 새우 먼저 한 입. 와, 부드러워.
음. 아까 요거 짬뽕 국물 먹어본 맛 그대로다. 와, 너무 깔끔해. 야채를 좀 많이 넣으셨나? 왜 이렇게 깔끔하지? 아, 아 진짜 새우 씹을 때마다 알 터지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멘보샤. 음, 되게 맛있는 고로케 같다.
아, 말도 안 하고 너무 먹는데 너무 집중했어. 너무 맛있어. 와, 짠. 우와. 제가 막 표현을 잘하는 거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진짜 맛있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요, 후라이드 닭꼬치 진짜 최상위 고급져, 고급진 버전. 후라이드 닭꼬치가 엄청나게 고급져지고 엄청 더 맛있어진, 엄청 업그레이드한 느낌? 맛있다 이거. 왜, 왜 이리 맛있어? 전 탕수육보다 이게 맛있어요. 음. 아, 요 밑에 소스도 대박이다. 멘보샤는 아까 보니까 여기 소스 요거 찍어 먹어야겠다. 약간 연유 같다. 음. 음. 연유에 살짝 달콤한 맛도 나면서 새콤한 뭔가가 톡 찌르는데? 오, 되게 맛있네. 멘보샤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이거. 내 스타일, 내 스타일. 탕수육도 와사비 살짝 올리고. 혹시 여기 중화 그 비빔밥에 이거 혹시 그 쭈꾸미인가요?
네, 쭈꾸미예요.
쭈꾸미인가? 혹시 이거 따로 포장 가능할까요?
아, 포장해 드릴까요?
네네. 아, 이거 해산물이 있어가지고 제가 못 먹을 것 같아서 이거 그냥 가족 갖다 주게요.
아, 네네.
저희 형 갖다 주게.
아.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아까 오프닝 찍을 때만 해도 술이 덜 깬 느낌이었는데 아까 이거 짬뽕 국물 들이키고 나서부터 지금 정신이 멀쩡해요. 오늘은 여기 울산 남구에 있는 연화, 연화라는 가게에서 먹방을 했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음식들이 되게 깔끔하고 맛있어서 오늘 되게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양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아가지고 아까 솔직히 이 정도 주문하면서 아, 이 정도면은 적당하겠다 싶었는데 어, 어, 적당히 아니라 적당보다 살짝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살짝 더 찼고요. 일단 오늘 여기 와서 제가 먹은 것들 중에 여러분들께 이번에 오늘 연화 가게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는 뭐 짜장면도 괜찮았고, 짜장면 되게 깔끔하고 단맛이 아니 단맛이 많이 안 나서 너무 깔끔하고 좋았고, 짬뽕 같은 경우는 국물이 진짜 진또배기고요. 이제 볶음밥, 볶음밥도 되게 고소하고 이제 밥이 그 향이 되게 좋았어. 그리고 탕수육은 고기가 너무 두툼해서 좋았고요. 크림새우는 소스 너무 맛있고 새우 너무 튼실해서 좋고, 멘보샤도 정말로 맛있었어요. 멘보샤 바삭바삭하고 소스랑 완전 찰떡, 찰떡궁합. 그리고 유린기는 제가 처음 먹어봐서 잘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근데 먹다 보니까 유린기는 조금 물리더라고. 근데 탕수육은 안 물리고 계속 끝까지 들어가고, 저 조금만 먹었을 땐 유린기가 맛있는데 계속 먹을 건 탕수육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연화에서 먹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리 정리하고 나가면서 한 번 더 인사드릴게요. 안녕! 유바!
제가 해도 되겠습니다.
네, 진짜 괜찮아요.
아, 근데 저희도 뭐 대접해드리려고 서명 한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안 그래도 힘드시기신데 이렇게 제가 도움이 일단 될 수 있다면 좋겠고요.
그래도
그래도 음식 너무 맛있게 잘하시고 하시니까 더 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들어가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들어가세요.
네, 네, 화이팅 하세요.
들어가세요.
네, 여러분, 유노입니다. 구독자분 식당이라고 해서 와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었고 사장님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중식이 땡기시면 여기 한번 오셔갖고 맛있는 음식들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밤 안녕히 주무시도록 하십시오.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